좋아하시는 분 있으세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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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좋아. 아, 탱커 하겠습니다. 제가 탱커 할게요. 박았는데, 저? 어라? 안 하시나 싶어서 제가 박았는데.
저는 근딜 해도 되고 원딜 해도 되고 다 돼요.
네. 네.
서포터 버프다라서.
저 일주일 만에 사이퍼즈 하는 거라 좀 어색하거든요. 많이들 가르침을 주십시오. 아, 3주 만이라고요? 저한테 배우세요. <coughs> 뭐야, 우리 왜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 사람들이 많지?
<laughs> 아니 이분들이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적팀 조합.
상대 버프 봐봐.
와,
완전 무서워.
딱 두 개치 부캐 아니면 던짐.
와 진짜 패기로는 우리가 졌네요.
아, 제가 오랜만에 했는데 탱커 요새 좋은 게 뭔가요?
3주먹이라 디아나 좋죠?
디아나 말고 또 없나요? 네, 디아나 너무 잘해서요.
아, 디아나 들면 그냥 이겨버리시는구나.
네.
아, 좀 게임 좀 약간 재밌게 풀어가려면 뭐 막 휴톤 막 그런 거?
박리사.
타격감 있는 거.
아, 그러면 휴톤 가겠습니다.
박리사는 탱커가 아니야.
디아나 살았는데.
<laughs>
디아나도 터트릴 수 있어요? 전 다 터트려요.
적팀에 디아나를 할까요? 탱커가 없는데? <laughs>
<laughs>
그렇네. 아,
공디아나. 와, 진짜.
저 이번에 아바타 이쁜 걸로 맞췄어요. 빨간 그 샹크스 룩으로 지금 빨간 머리에 빨간 티셔츠 입었거든요, 휴톤.
아, 진짜요?
네, 핵펀치 장난 아닙니다.
저는 막 픽할게요.
네.
근데 적팀이 오딜러라 내가 뭘 픽해야 될지 모르겠다.
무난한 거 뽑는 게 최고죠. 누니스 있으니까 뭐 드니스도 괜찮고.
근데 제가 뭐 쓰는지는 아실 것 같아서.
골드예요?
네.
그러면 근딜이나 하지.
아니, 아니, 라이샌더도 서포터 써도 괜찮고요.
서포터를 왜 박았어요? 그럼 라이샌더 하세요.
다른 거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안 돼, 나랑 연습하지 마. 나 오랜만이야.
아, 그래도 멜빈으로 조커 갔어요. <laughs> 왜 라이샌더로 간 게 아니라. 일단은 볼게요.
아, 맞다. 휴스턴 옵션 안 맞췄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맞춰도 뚫어 팰 수 있어요?
누구
이곳은 시간이
<laughs> 깜빡했네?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멈춰버린 공간.
<laughs> 일주일 만이야?
누구
<laughs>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좋아, 좋아,
멜빈 해도
공간.
좋아.
괜찮고, 멜빈 하면은 제가
누구
이곳은 시간이
지켜드려야 되는데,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멈춰버린 공간.
그럼 뭐 범용성 높은 거 해야겠다.
여기서 나가야겠어.
여러분을 환상의 무대로 초대하겠습니다.
사실 클립을 하고 싶었지만
네, 감사합니다. 자, 일주일 만이지만 터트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기대하겠습니다.
저 시버프 조심해야겠다. 해계. 밀어놓고 그냥 두드려 패겠다. 저도 조합이 너무 폐기 아니에요, 저거?
움직일 수 있을까요?
너무 용감해요.
릭 마스터인데요?
뭔 조합, 뭐지?
<laughs>
좀 말도 안 되는 저, 족보님. 우리 집 보기님은 복슬보기님. 아니야, 이거 혹시 몰라. 막, 루이스랑 릭이 방해할 수도 있어. <laughs>
방릭. <laughs> 무섭네요. 예.
움직일 수 있을까요?
저 첫판이라 조심해. 저 잘 못해요.
나갔는데요?
아, 한 명 나갔어요! 그린라이트예요. 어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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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어우, 네.
어우, 한 명 나가서 lag.
맞다, 불면님, 이제 패치돼서 여기 시작하기 전에도 템 찍을 수 있어요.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네네.
굉장히 좋네요. 그런 거 좋아.
그래서 저도 시간초 되기 전에 레벨이 높아가지고 뭔가 했는데,
일단은 상대 조합을 보고 움직이겠습니다.
저는 멜빈님 옆에 붙어 있을게요.
쟤들 어떻게 움직이려나? 저기가 있네?
릭은 막을라나?
릭이랑 다 있다.
릭도 있어요, 거기?
트릭시 컴퓨터 여기 있다. 핵, 핵, 핵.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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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홀로 떨어진다. 오케이. 트릭시 간다, 트릭시. 여기 트릭시 있어요.
여기. 안녕.
어.
나는 3렙이야. 괜찮아요.
아이고.
어차피 어글 끌려고 한 거야.
아이셨네. 멜빈님. 나이스.
첫팅이야. 중앙 쳐요, 중앙.
아니, 아닐 거야.
네.
오케이. 약간 바뀌었구나.
근데 타라님이 컴트릭시한테 지셨어요.
죽었어요?
네.
뭐? 못 본 걸로 와서.
질 수도 있어요.
잠깐만, 돌, 잠깐만. 일단 중앙에 멜빈 밀게 하죠.
네. 사이드에 루이스랑 웨슬리요.
오케이.
히카르도도 있어요. 거기 많아요, 애들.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이거 좀 많다. 조심. 오케이.
중앙에 릭도 있다.
백도맛에 휴크스가 있습니다.
어? 아포.
더 달콤한 거 주세요.
중앙에 다 있어요.
조심.
시바 들어왔고요.
오른쪽. 네. 아, 맞다. 시바 있지?
네, 루이스 와요, 루이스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조심. 루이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막을 수 있을라나?
무서워, 무서워. 아, <laughs> 야, 야, 야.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안 죽어. 그렇지, 그렇지.
아닐 거야.
아, 좋아. 또 닉 있어요.
루이스도 땄어요.
웨슬리 있고요. 오케이. 아, 좋아요. 아, 좋아요. 깔끔해요. 그렇지.
아, 여기 웨슬리도 같이 마무리할래요?
가져, 가져, 가져. 가라! 골드 샌더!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
공식전 또 뭐한 건가?
아, 죄송해요. 손이 꼬였어.
오케이.
오케이.
더 달콤한 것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고마워요.
아이, 뭐, 믿고 가는 거지.
아, 또 흑역사 썼네. 아, 진짜.
아, 저 오늘부터 휴크스라고 불러주세요. 빨간 머리 휴크스.
네. 슈크스요? <laughs>
네.
이것도 먹으러 올 것 같은데 릭이 먹으러 갔네?
아, 갑니다.
와, 에너지보다
아, 근데 이거 우리 너무, 너무, 너무 막 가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털리는데?
우리 왼쪽, 우리 왼쪽, 우리 왼쪽. 조심.
조심하세요, 멜빈님. 약간
멜빈 죽었다.
안돼, 멜빈님! 릭 개피해요.
하나? 야, 거기 다 갔어요. 너 조심해.
네. 멜빈님 약간 빠지시고.
오케이, 여기 웨슬리 있긴 한데 왼쪽에 올 것 같다. 조심. 유나, 우리 거.
오케이. 보면은 릭 피 없으니까 마무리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방금 버거 빨았어.
오케이, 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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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
아파.
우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괜찮아.
저 한 번만 끊어줘요. 한 번만.
잠깐만, 벌당 날아오면 안 돼.
한 번만. 오케이, 살았다.
뭐야, 게임이 왜 이래?
설탕물보다 단 게 있었네.
웨슬리.
조심해, 거기 지뢰 있어.
오씨!
네, 조심하랬잖아.
아, 죄송해요. 트램펄린 각을 잘못 재서 딸 수 있는데.
아, 그, 딴 거 연습하지 말고 라이샌더도 연습하세요. <laughs> 울지 말고!
아, 잘해요, 라이샌더. 방금 실수한 거야, 실수.
아이고, 우리 별피님이 100개로 서포터 가입을. 서포터 가입 thank you. 뭐야, 한 명 더 어디 갔어? 저 ET 바지 나왔어요.
웃어요. 박수 쳐요. 수 있을까요? 조용일지라도.
조심해. 아, 왜, 휴크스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엑셀은 없지만 죽일 수 있다.
주변에 시바 소리.
아, 맞다. 시바포도 있지?
네.
있다고 생각도 못했네.
<laughs>
아이고, 놀두고 물 빠졌님. 오시게 감사합니다. 어이구, 팬가입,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방빙님, 타가 돌아간대?
히카르도도 있고.
갈까? 여기 루이스! 아, 타가 좋아! 타가 살아있어!
아니죠.
비다이의 만진두빵 좋아!
그쵸?
나이스. 들어갈까요?
갑시다. 시바폰 걱정 마세요. 제가 마크합니다. 보이는 순간에 봐야 자동이야, 자동.
너무 무섭다.
걱정 마, 타라, 핵이다! 타라 조심해!
해.
너한테 쏜다!
아무도 안 맞네요.
아니구나. <laughs> 돌 맞았어? 아, 시바폰 안 보여. 어디 간 거야?
그러게요.
그 뒤통수 치나? 아, 저기 있네.
될까요?
감사합니다. 주인님 죄송해요. 이거 드세요. 아, 그거 드시려고요?
네, 그럴 수 있죠. 중앙 조심.
나이스.
오케이, 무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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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난해. 아, 지뢰 무난해. 살아간다.
컷했고요.
잘가.
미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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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laughs> 와봐, 히토, 아, 와, 히카리 와봐. 땡겨봐.
오케이.
자, 벌방 쳐봐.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저글링 한번 준비되나? 안 맞았나?
아, 너무 멀어요.
맞았어.
풀렸다.
이거 안 죽는다? 도망가! 도망가! 자, 가자!
네.
생각보다 정리했었네.
이거 조심해요.
궁까지 쓰시네.
애들 와요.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저 빠졌는데요.
빠져야 돼, 빠지자, 빠지자.
뒤 조심하세요.
버려, 버려! 버리라, 이거!
너무 단호한데?
아니야, 저거는 어쩔 수 없어. 살아! 아, 그렇지.
<laughs>
시바프 조심해야 돼.
씨발, 공링을 안 찍나?
하긴.
움직일 수 있을까요?
우린 얻을 게 많아.
파이팅.
와, 무서워.
라이샌더 어때?
절개 뭐 몇 달았지?
괜찮지?
500?
시바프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 18밖에 안 돼서.
뭐 방시바예요? 뭐지?
모르겠어. 레벨 낮아서 그래. 오른쪽에 가야겠는데? 죽이러 가자.
네.
나 핵펀치 차. 가야겠어.
오, 형, 여기 오면 안 돼요.
밀어볼까? 왜 안 돼? 가야지. 지대. 안 돼. 죽였네, 죽였네. 오케이.
뒤, 뒤, 뒤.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윤학. 안녕. 잘가.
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뭔 짓이야?
함정에 당했다.
잘가.
큰 그림이었어. 아.
아, 좋았어. 아이, 도일님이 시바프 대답 잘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저 도일번 방금 휴톤인 것 같았어.
아, 좋아, 좋아.
레리를 썼다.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
맞죠? 맞죠? 바야바인 줄 알고 쓴 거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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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Good, good.
아, 뭔가 그런 필이 나서.
근데 피 많이 나는데? 좋아. 무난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저는.
왜 저랑 레벨 차이가 1밖에 안 나세요?
님이 안 드신 것 같은. <laughs>
하긴 뭐 다 양보해서 라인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야, 그래도 라이샌더가 잘해줬어, 초반에.
움직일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바일분들 중에 PC분들 추가래 7분 남았네요. 추천 절차 아시는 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잘 되는데? 약간 어플 가는 느낌이야. 덕후 조합이 이상해서.
알았어요.
응? 얘 뭐지?
어허.
아니죠. 그쵸?
아하. 이 게임 어허.
웨슬리 노티인데요? <laughs>
아, 잡을까? 이거 잡을까? 아, 저 윤학 없지? 아, 이 소주 잡고 싶은데 나는. 어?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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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릭 죽였는데요?
좋았어. 잘 죽였어.
아닐 거야. 있을까요?
잡을까? 갈까?
가요?
상태로 가자.
더 달콤한 것.
아, 궁좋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뭐야, 트램펄린 다 맞잖아.
벤스 시바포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시바포 난 같아서 번지했어요.
오케이, 수호자는 나한테 오고. 오, 안 와. 오, 이거 안 오네? 웨슬리 나왔고, 팩 줬다.
본진? 아, 왜 나한테 그래?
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잘못했어. 살려줘. 미안.
밖에 있었네.
미안.
아!
미안해. 시바야. 아!
잠깐만. 나 갈래. 우리 집 가서 그냥 집에 가고 싶어졌어. 아, 집에 갈래! 도일님, 화이팅! 도일님! 도일님! 아, 이지! 갑시다, 도일님. 어쩔 수 없어.
아, 미친 집념의 시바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타라 나오니까 막을 수 있을 텐데. 웨슬리, 뭐, 불놀이면 죽을 텐데요. 웨슬리 진짜 근딜 같아.
바야바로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네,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갑시다. 어딜? 죽였어요? 불멸자.
앞쪽 조심하세요.
웨슬리 1타.
와, 잔인하다.
윤학 쓴 거야, 방금?
네, 저 부활하는 자리에다 윤학 써버렸어요.
택 썼다. 조심.
오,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그냥 와도 돼.
타라님 위험하셨다. 오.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
아, 괜찮아! 맑은 어퍼가 있어! 사실 저거는 잔스킬이지!
Ladies and
죽지 않는다! 도일이 버텨! 도망가게! <laughs> 가자!
하나 끝.
아, 괜찮아! 그렇지! 웨슬리 잡으러 가! 난 철거반 잡으러 갈게!
아니죠. 그쵸?
어허.
아니, 뭐 트램펄린에 죽어.
좋았어!
<laughs> 뭐 하는 애들이야, 쟤네. 잠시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조심하라고!
네, 저 그냥 라인 먹으러 갈게요.
그래, 좋은 생각이야.
히카루도 무서워.
아, 이거 렙업이 안 되는구만. 렙이 너무 낮아, 탱커가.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
애들 라인 먹으러 올까?
공지라네?
공지예요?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어?
넘어갑니다.
Ladies and gentlemen, 하나 둘 셋,
얘 왜 여기로 와? 멜빈님 드세요.
조심이야. 루이스 왼쪽.
어?
아, 공기 좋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일단 어느 정도 탱커가 이제 레벨업이 됐습니다.
나 안 죽어요.
설탕물보다 더
히카 컷. <laughs>
뭐지? 아, 아파 이제.
시바 개피. 아! 시바 포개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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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쏘쏘해.
저희 딜러 죽었어요.
뭐야?
그 아이스버거에 두 명이 맞았어.
뭐라고?
아, 저게 왜 맞지?
그럴 수 있지.
신기해.
외랑 핵펀치로 호자 한 방 내고.
멜빈님 뒤쪽 조심해요. 아,
핵펀치가 없어.
에, 뭐 저거 그냥 타라 나와서 윤학 박으면 끝나네.
그러게. 루이스가 어디로 올라나?
아, 근데 잠시만, 호자가 살아있구나. 아,
괜찮어. 내가 있잖아.
그쵸.
날 믿어.
아, 그때 그 릭에 쫄아가지고 이제 릭이 나만 봐.
나 가고 싶은데 핵펀치가 없어서 못 가겠다. 이게 돌아올 텐데.
1번 타워를 주고 수호자를 취하시는 건 어떨까요?
안 돼.
<laughs>
아니, 잠깐만. 시간이 애매해. 저기, 우리 편 한 명이라도 왔으면 될 것 같으면 한번 가려고 했는데, 혼자 가기에는 아직 나약한 존재야. 랩이 났거든. <laughs>
와, 정말 낫네요.
아직 너무 낮아.
아, 쟤네 오딜러라 너무 세.
딜이 좋아.
나 오는 것만 맞받아쳐도 될 것 같은데.
웃어요. 박수 쳐요. Ladies and gentlemen.
하필 또 EX네요 저거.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티어리 다 나왔어.
아,
좋았어. 이제 단단해.
하나 둘 셋,
저도 상관없는.
Trooper 먹을 수 있어요. 예, 막탄 내가 먹을 수 있어. 무조건 먹을 수 있어.
끝났는데요.
그래. 그럼 빠지자.
타라님 조심 조심 조심, 진짜 조심. 나도 조심. 다 조심.
시바프 컷! <laughs>
하나 둘 셋,
아, 조심, 조심.
루이스 컷.
오케이, 가자.
가죠?
공지 맞고.
야, 공지 무시하고 가요. 무시하고 가요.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무시하고, 그래도 갈 것 같아요.
쓰셔도 돼요.
갑시다.
타라님 1입줄에 지뢰.
외실. 카드 먹어.
잠시만. 얘네 뭐야?
저거 뭐야. 야, 가자, 가자, 라이샌더. 히카 잡으러.
갑시다.
핵펀치 있어.
좋아, 와라 와라 수호자.
잠깐만, 지나갔다.
더 달콤한 거 주세요.
<laughs> 가지 마요! 기다려요! 같이 가요! 저 수호자 갖고 싶어요!
Ladies and gentlemen.
저 같이 가요!
작전.
저 모르고 집에 갔어요!
들어간다.
아, 얘 뭐야.
안 돼! 안 돼! 수호자 내 거! 수호자!
그런 거 없어요.
어! 큰일 났어! 안 돼!
아.
다녀올게요. 아이고 머리야.
아, 에이스 뺏겼어. 아,
스크류.
41점 차이야. 아쉽다.